우리가 매주 이렇게 다른 주제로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데, 어, 제가 오늘 좀 급히, 아, 오늘은 이 얘기를 꼭 했으면 좋겠다 하는 주제가 생겼어요.
네. 어. 아 네.
네. 아침에 이제 제가 친구랑 전화를 하면서 왔어요.
네.
그런데 그 친구가 뭐 이제 어린 시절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음. 네.
근데 자기가 어릴 때 너무너무 갖고 싶었던 모나미에서 나오는 색깔이 여러 개가 들어있는 색연필, 아, 사인펜이 있었대요.
음. <laughs> 모나미 그 이름만 들어도 정겹네요.
그쵸.
네네.
예. 그래서 그게 너무너무 갖고 싶어서 엄마한테 사달라 그랬는데 엄마가 안 사주셨대요.
음. 네. 음. 아.
그래서 자기가 그게 너무너무 갖고 싶다고 계속 쪼르고 쪼르고 하니까 이제 엄마가 가자, 가자, 어? 가자! 이래가지고 이제 문방구에 간 거예요.
<laughs> 네.
<laughs> 그래서 엄마가 사서 나오시는데 자기가 원하는 색깔의 절반밖에 안 들어있는 작은 미니 사이즈 사인펜을 이제 사서 갖고 나오신 거예요.
아. <laughs> 네.
그러니까 그게 너무 속이 상해가지고 내가 여태까지 기다렸는데 어?
음.
엄마 왜 이런 거 사놨냐고 이제 또 뭐라고 했겠죠.
음. 네.
그러니까 엄마가 나중에, 나중에 사줄게. 그건 나중에 이렇게 얘기를 하셨다는 거죠.
아.
근데 제가 그 말 이렇게 가만히 듣고 보니까 맞아요.
음. 네.
우리가 저도 어린 시절에 그 나중에라는 말이 정말 듣기 싫었어요. 태은 쌤은 어떠세요?
음. 아 맞아요. 근데 어린 시절은 계속 그렇게 기다렸던 것 같아요.
네.
"나중에 너 대학 가면."
네. <laughs> 그건 좀 멀다.
<laughs> 아 네. 아 저는 인제 너무 다이어트를 하고 싶었어요. 사춘기 때 살이 확 쪄 갖고 선생님이 지목했거든요.
네네. 네네.
"너 일어나 봐.
네.
너 왜 이렇게 많이 키도 크고 살도 쪘니?"
네네. <laughs>
막 그렇게 지목당했는데 그때부터 안 빠지더라고요.
어, 어.
엄마한테 "엄마 나도 살 빼야 돼." 그러면 "야 대학 가면 빠져. 대학 가면은 빠지고 대학 가면 남자 친구 생겨." 막 그래서 대학 가면 저는 살 빠지고 남자 친구 생긴 줄 알았거든요.
<laughs> 어, 그렇구나.
네. 안 생기더라고요. 네.
네. 어, 맞아요.
<laughs> 어.
그 어느, 어느 남성분도 똑같은 얘기를 했어요.
음.
자기가 어, 키가 좀 작고 자기 생긴 게 외모가 여자친구들이 좀 잘 없을 것 같은 외모였대요.
음. 음.
그랬더니 엄마가 너가 공부만 잘해봐.
네. 음. 음.
다 생겨. 여자친구도 생기고 여자들이 다 좋아해. 그랬는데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선생님, 왜 아무도, 저는 공부도 잘했는데 왜 아무도 저를 좋아하지 않는 거죠?
<laughs> 음. <laughs> 나 그 그러니깐요.
<laughs>
아 정말 이 허황된 약속들.
그런,
그냥 무한정 뒤로 확 미뤄 갖고 '그때 되면 되지 않을까.'라는 거에 사실 기대를 또 하거든요, 간절한 사람들은.
<laughs> 음, 그쵸.
어. 네. 참.
어릴 때를 이렇게 가만히 보면 우리가 이제 우리 어릴 때도 있었고요. 또 이제 우리가 어른이 돼서 이렇게 보면은 아, 엄마 나 이거 사줘.
네. 음.
엄마 이거 갖고 싶어. 한 이마트나 이제 우리 마트 장을 보러 갈 때 보면 그런 모습 많이 볼 수 있잖아요.
네.
저는 이제 그런 모습 좀 유심히 보거든요. 제 직업도 있어서 그런지 지금은 제가 장난감 코너 갈 일이 없어요.
어 네.
애가 커서. 그런데 저도 한동안 마트만 갔다 하면 예정 시간보다 한 삼사십 분 길어지는 거예요.
음 네. 어. 어. 네.
아들이 엄마 나 여기서 조금만 구경하고 갈게요. 말은 그렇게 하는데 수세미 하나라도 들고 나와.
음. 네. <laughs> 음.
<laughs> 엄마 이거 좀 사주면 안 돼요?
음.
이러면서 이제 들고 나와요.
네.
그런데 제가 어린 시절에 제 경험이 있었어요.
음.
저도 제가 이제 욕심이 많았어요. 이렇게 사진에도 보면은 오빠랑 이제 저랑 있는데 오빠는 늘 말랐고 전 항상 통통했거든요.
어. 네. <laughs> 네.
근데 포도원에 간 사진이 한 장 있는데 그게 되게 상징적인 사진이에요.
어. 어.
왜냐하면 저희 오빠는 포도 하나를 이렇게 가만히 쳐다보고 있는 사진이고요. 저는 그 바로 옆에 앉아 있는데 양쪽 주머니가 빵빵해요.
음. 음.
포도가 다 차가지고.
<laughs> 어.
그리고 양손에 포도가 다 손에 쥐고 있고요.
지고 있고. 음.
입안에 포도가 꽉 찼어요.
<laughs> 어.
그런데 제 눈이 어디를 향해 있었냐면 오빠가 갖고 있는 그 포도를 쳐다보고 있어요. <laughs>
야 오빠 이기는 그런 동생. 아 아주 그냥 야물딱진 그 여동생이었군요.
네, 얼마나 욕심이 많았는지 몰라요. 네네.
네네.
그랬는데 그러다 보니까 갖고 싶은 게 많잖아요.
음.
근데 아주 어릴 때 기억 중에 어떤 게 있냐면 저희 아동복 중에 최고로 인기 있었던 게 부르댕이었어요. 부르댕.
<laughs>
오, 부르댕 하는 그 아동복이 아주 인기가 있었는데 친구가 원피스를 입은 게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엄마한테 쫄라가지고 이제 저희 집도 그렇게 여유가 많은 집은 아니었으니까 그게 너무 갖고 싶다 했더니 저희 엄마도 이제 사주고 싶으셨던 거예요.
네. 네. 음. 네.
딸이 갖고 싶다고 하니까 이제 갔죠.
어. 어. 음.
그래서 하나 사주셨어요.
네.
근데 제가 욕심이 막 없었으면은 그냥 그거 하나로도 참 감사하게 왔을 텐데 그 샌들도 또 갖고 싶은 거예요.
<laughs> 어.
그래서 엄마한테 그것도 사달라 그랬다 등짝을 한 대 쫙 맞았어요.
<laughs> 어.
근데 제가 포기하지 않았죠. 엄마 나 저거 좀 사달라고, 제발 사달라고, 왜 안 사주냐고 막 조르고 있으니까 저희 오빠는 어떤 사람이었냐면 엄마가 사준다 그래도 아예 엄마 됐어요 됐어요 안 받는 아들이었어요.
음 음. 예. 음. 아. <laughs> 효자네, 효자.
너무 꼴보기 싫어요.
어. <laughs>
<laughs> 그러니까 저는 늘 너 오빠 좀 보고 배워.
상대적으로.
어?
어 네.
오빠 좀 보고 배워. 이러고 엄마한테 오빠는 늘 아픈 손가락.
음. 음.
뭔가 더 주고 싶은 자녀였고 저는 아유 저 기집애 욕심만 많아가지고 이런 소리를 많이 듣고 큰 거예요.
아. 음. 음. 오빠가 고도의 전략을 쓰셨네.
아, 그러게 말이야.
<laughs> 네네.
저는 착한 사람 싫어요. <laughs> 그랬는데 그, 그 샌들을 사달라 그랬더니 저희 엄마가 저한테 딱 한마디 해주신 거죠.
<laughs> 네. 음.
앙칼진 목소리로 나중에!
어. 아 나중에.
그래서 전 그 나중에가 언제인지가 너무 궁금했어요.
아.
엄마 언제? 언제? 그러다 또 맞고.
음.
<laughs> 그런 어린 시절이 있었는데 그런 경험이 좀 많았죠.
<laughs> 네.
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아, 우리 엄마가 그 정도의 경제 상황 속에서 나한테 그런 옷도 사주시고 구두까지 사주시기엔 참 버거우셨겠다 하는 생각이 드는데 그거를 그때 내가 알았더라면 미워하지 않았을 것 같아요, 엄마를.
음. 음. 네. 음.
근데 되게 미워했거든요.
음.
우리 엄마 나빠.
아.
나 때리고, 어, 나, 어, 나중에 하고 사주지도 않고 날 기대하게 만들고 그런 생각 참 많이 했어요.
음. 음. 음 음. 음. 네.
근데 제가 이제 마트에 이렇게 다니다 보면 요즘에는 혼자 가는데 아들이 같이 가주지도 않잖아요.
음. <laughs> 음.
근데 이제 혼자 가는데 가서 이제 어린 아이들을 둔 엄마들을 이렇게 관찰을 많이 해요.
네.
관심이 많아서.
네.
<laughs> 그러면 이제 제가 눈에 볼 때는 아이들이 다 귀여운 거예요. 근데 엄마들은 이제 너무 피곤한 거예요.
음. <laughs> 아 맞아요.
<laughs> 원래 너네 자식은 다 귀엽고 내 자식은 너무 힘들잖아요.
<laughs>
그리고 보면 사달라 그럴 때 나중에라는 말을 아주 심심치 않게 들을 수가 있어요.
아 그쵸.
아주 자주 들을 수 있어요.
음.
나중에 나중에.
음.
좀 더 구체적일 때 나중에 네 생일에, 뭐 나중에 너 뭐 성적 잘 받으면 뭐 이런 조건부 강화를 거시는 엄마들도 있는데 그냥 모호하게 나중에 하면 그 아이들 표정이 그렇게 행복해 보이진 않더라고요.
음. 음. 네. 음. 그렇죠.
네.
엄마가 안 사준다는 얘기구나.
네, 그렇게라도 알아들으면 되는데 기대를 하고 있다가 그걸 못 받을 때에는 이제 이게 신뢰라는 큰 욕구하고 연결이 지어지기도 하죠.
네네. 음. 아. 음.
우리 엄마, 우리 아빠는 말하고 안 지켜.
음. 음.
예, 아이가 이런 생각을 하는 거는 사실 건강한 건 아닌 것 같아요.
네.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태은?
아우 전 갑자기 저희 딸이 생각이 나는데 어 오늘 아침에 제가 어린이집 데려다 주면서 어 해 어 "혜윤아 오늘 선생님이랑 재밌게 놀아.
음. <laughs> 네.
엄마가 돈 많이 벌어 갖고 올게. 이따가 올게." 그랬더니 "아니야 엄마. 돈 내가 줄게." 그러는 거예요.
어, 어,
그때 제가 참 마음이 "지금 나랑 같이 있어 줘."라고 말하는데 되게 마음이 짠했어요.
어,
돈 내가 줄 테니까 가지 말라고.
어, 그러셨겠네요. 아이고, 그랬겠네.
음음음. 네 그래서 그냥 웃으면서도 엄마가 "미안해.
어, 어,
잠깐만 기다려. 엄마 좀 이따 올게."라고 했는데 음 그게 생각이 나고요.
네, 네,
네네네. 또 어떤 엄마들은 인제 이렇게 사 달라고 줄 때 그냥 빈 주머니를 인제 상황 연출이죠.
네.
주머니를 탈탈 털어 보여주면서 "돈 없어." <laughs> 이렇게 "돈 없어서 못 사주는 거야."라고 설명하는 엄마들도 있고요.
<laughs> 그렇죠.
네네네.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아요.
음.
지금 그 첫 번째 사례를 한번 본다면 엄마 돈 내가 줄게, 뭐 가지 마, 뭐 이렇게 나랑 있어줘 이 뜻이었잖아요.
네. 음. 음. 네. 네.
어, 그럴 때 엄마 금방 올게 이렇게 얘기했어요.
음 네.
그거 나중에랑 똑같은 말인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왜냐하면 나중에 금방 올게, 곧, 언젠가, 뭐 금방, 뭐 이런 말들은 조금 있다가 이런 말들은 되게 모호하거든요.
음. 음. 어. <laughs> 좀 있다가 음음. 네.
그래서 우리가, 어, 오늘 나중에라는 말 대신 우리가 어떻게 얘기할 수 있을까?
음. 음.
음, 그거를 좀 봤으면 좋겠어요.
아. 아 그러게요.
음.
음.
나중에라는 말 대신에 우리가 어떻게 이야기를 하면 우리 아이와 내가 서로의 신뢰 관계를 유지하면서 또 내가 원하는 것을 아이한테 얘기할 수 있을까?
구체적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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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그거죠.
네.
그래서 첫 번째는 선택인 것 같아요.
어.
아이가 무언가를 갖고 싶다라고 할 때 혹은 엄마 가지 마 할 때 조금 이따 올게라고 얘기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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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선택이죠. 어떤 선택이냐?
음.
아이의 요구에, 욕구가 아니라 아이가 원하고 있는 그 요구사항에 내가 yes 할 것인가 no 할 것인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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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걸 먼저 선택해야 될 것 같아요.
네네.
마음은 yes 해주고 싶은데 현실적으로 no를 해야 된다면 일단 no를 선택한 거죠.
그렇죠.
아주 확실하게 no를 해주셔야 돼요.
네. 네.
그리고 yes를 할 거면 yes와 함께 언제인지 구체적으로, 지금이 아니지만 yes를 해줄 거라면 언제인지 아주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는 게 아주 중요할 것 같아요.
아. 네. 네.
뭐 엄마 나 이거 너무너무 갖고 싶어 하면서 레고를 들고 아이가 노-, 울고 놓지를 않는다면 눈을 쳐다보고 이걸 사주실 거면 사줄 거야 라고 분명하게 얘기하는 게 좋겠다는 거죠.
음. 음. 네.
그런데 지금이 아니라 한 달 뒤 네 생일날 사줄 거야.
음. 음.
분명하게. 그래도 떼를 쓸 순 있지만 그 순간이 지나면 나중에도 그 순간은 지나요.
네. 음. 네.
그런데 기대감과 신뢰와 확신이 있기 때문에 구체적으로 언제라는 걸 얘기해 주는 게 아주 중요할 것 같고요.
음. 네네.
만약에 no를 할 거라면 no를 하는 것을 아주 확실하게 해야 된다는 거죠.
음. 아.
예.
이 그게 왠 왠지 마음이 짠하니까.
짠하죠.
예.
그러나 어, 아이가 부모에 대해서 어떤 신뢰하는 마음 그리고 실망을 거듭하는 것보다는 그것이 훨씬 서로에게 도움은 될 것 같아요.
음. 음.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태은?
맞는 말인 것 같아요.
네.
근데 이게 사회생활이랑도 사실 연결되거든요.
네, 그럼요.
이렇게 뭐 사람과 말로 인제 구두 약속할 때 뭐 뭐 "언제 한번 연락할게요.
네. 예, 나중에 한번 봬요.
<laughs> 나중에 한번 봬요."
아, 네네.
저 말은 본다는 얘기인가 안 본다는 얘기인가 그냥 이렇게 일이 성사가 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애매하게 '아 그러면 그냥 생각해 본다는 거구나.
그리고 봐요? <laughs> 그쵸. 네. 네, 네.
안 될 가능성이 많구나.'라고 사실 받아들이거든요.
그럼요. 네, 네. 맞아요.
네. 한국 사람들이 많이 그러는 것 같아요.
맞아요.
네네.
그렇죠. 저도 가끔 이제 미팅을 할 때 끝나고 나서 나중에 또 봬요 이러면은요.
음.
어떤 분은요. 예, 나중에 봬요 이러기도 하고요.
음. 예.
그럴 때 저도 이 만남은 그냥 여기서 끝이겠구나 생각될 때가 많아요.
음. 음.
그런데 어떤 분은요.
<laughs> 네.
잠시만요 하면서 스케줄 북을 꺼내요.
어 네. 아 그럼
<clears throat> 그리고 나서 제가 생각할 때 한 한 달 뒤에 우리 다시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 날짜가 지금 우리가 여유 있게 지금 좀 잡아놓을까요?
음 음. 음.
그러면은요. 저를 급하게 당황하게 하지도 않으면서 한 달 뒤면 음, 여유도 있고 그쯤이면 한번 다시 보고 싶겠다. 이게 되는 거고요. 더 중요한 것은 앞으로 그 사람과 제 관계에 있어서 제가 허튼 소리를 안 하게 돼요. <laughs> 네, 제가 아, 나중에 또 봬요.
어 맞아요.
그 말 이제 앞으로 그분한테는 안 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laughs> 음.
볼 거면 볼 거로 얘기하고 안 볼 거면 그런 말을 아예 안 하는 거죠.
네 맞아요.
예, 우리 나중에 보자. 다음에 보자.
음.
뭐 또 연락해. 뭐 시간 될 때 연락해.
음.
뭐 이거는요. 안 보겠다는 말이랑 똑같은 거죠.
맞아요. 네네.
그래서 우리가 어릴 때부터 들어왔었던 말을 우리가 나중에 커서 우리가 하잖아요.
음. 네.
결국 이 말이라는 건 가만 보면 내 생각에 그리고 내가 의식하는 것의 반영일 뿐이에요.
음. 네.
예.
그래서 우리가 좀 대화를 할 때 이 두 가지를 좀 정확하게 했으면 좋겠어요.
음.
선택하는 거죠.
네.
내가 yes 할 것인가, 여기에 no 할 것인가.
음. 음.
yes 할 것이라면 구체적으로 언젠가.
음.
그걸 분명하게 얘기해 주자.
네.
그리고 no 할 거라면 no의 이유를 반드시 설명해 주자.
음.
그런데 no의 이유를 설명할 때 우리 그 전에 공감의 기술을 배웠던 파트가 있는데 그걸 다시 한번 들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네.
no를 할 때 그 사람이 막 뭔가 지금 요청하고 있는 거잖아요.
음 음.
그때 그 마음이 얼마나 간절한지를 먼저 공감해 주는 게 되게 중요해요.
음. 네.
이거 갖고 싶지. 너가 이거 가지면 친구들이랑 좀 재밌게 노는데 도움이 되겠지. 그런데 엄마가 지금은 이걸 사줄 수가 없어.
음.
왜냐하면 엄마도 좀 돈을 규모 있게 쓰려고 해서 그래.
음.
그리고 너한테 이거 비슷한 장난감이 있기 때문에 엄마는 그거 사줄 수가 없어. 그래도 애가 울 거예요. 아, 엄마 그래도 이거 하나만 제발 나 다시는 이런 말 안 할게.
음음. <laughs>
그럴 때 아이한테 명확하게 얘기해 주신 게 좋아요. 이건 엄마가 너한테 지금 안 사줄 거야.
음 음.
이러고 가서 아이가 이제 막 울고 나면 아이도 어느 정도 감정이 누그러져요.
음.
치, 엄마 뭐 치사해 뭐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죠.
네네. 네.
그때 얘기해 보세요.
음.
너가 친구들이랑 재밌게 놀기 위해서는 어떤 다른 방법이 있는지 한번 생각해 봐봐. 음.
음.
그럼 꼭 레고 아니어도요. 뭐 나가서 축구할 거야. 그럼 축구하고 와.
음.
그래, 축구하고 와. 축구공 바람 빠졌어. 너 주면 돼요.
그쵸.
그리고 나서 놀고 왔을 때 꼭 그때 그 순간 그게 아니었어도 재밌게 자기 욕구를 충족할 수 있는 방법을 아이들이 알 수 있다면, 그렇지 않다면은요, 해달라는 대로 다 끌려가면서 해줘야 될 거예요.
네.
예. 아니면 나중에 나중에 얼버무리면서 자녀와 부모 사이의 신뢰를 많이 훼손당할 수도 있어요.
네.
그래서 우리가 yes 할 것인가 no 할 것인가 분명히 선택하자.
음 음. 네.
yes 할 거라면 언제, 지금일 건지 한 달 뒤인지 올 크리스마스 데이인지, 아니면 yes를 하되 너도 네 용돈의 삼십 퍼센트를 모을 것인지 어떤 조건이 있다면 그것도 분명히 얘기해 주시고요.
음 음. 음.
예.
네.
그 우리가 좀 그렇게 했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네. 뭐 사회생활도 중요하지만 우리 소중한 가족과의 그 말 그 약속에 있어서 우리가 막 공수표를 날리고 그냥 무한정으로 뒤로 어 이렇게 연기하기보다는 예.
네. 음. 네. 그, 그렇죠. 그 순간을 모면하기 위해서. 음.
서로 이렇게 신뢰 있게 엄마가 얘기하 이야기해 주는 거. 애들도 다 알아듣고 예 하는데 그 순간 좀 귀찮기도 하고 떼쓰니까 예.
네. 알아듣죠. 네. 효율적이라는 생각이 드는 거죠.
네.
그래서 태은 쌤이 아까 그 예로 돌아가면 엄마 금방 올게가 아니라 오늘 몇 시에 들어가실 생각이에요?
음. 네. 어 오늘 여섯 시까지 엄마가 여기 어린이집 와서 너 찾아갈게.
네.
네.
좋아요.
음. 음.
그리고 만약에 그 시계가 있다면 아이가 시간을 못 봐도 여기 긴 바늘이 보이지?
네. 음. 음.
이게 여기 육으로 오면 엄마가 올 거야.
어.
네.
그런 걸 가시적으로 볼 수 있게 해주는 것도 아주 중요해요.
음 음.
왜냐면 아직까지 아이가 시개념이 없으니까 여기 짧은 바늘, 긴 바늘이 있는데, 아, 짧은 바늘이네요.
그렇죠. 음. 네.
짧은 바늘이 육으로 오고 긴 바늘이 십이로 딱 가서 이렇게 일자가 되는 그 시간이 되면 엄마가 띵동 누르고 너한테 올 거야.
<laughs> 음. 네.
그렇게 얘기해주면 훨씬 아이는요, 놀다가도 이렇게 보면 어, 아직은 사네.
맞아요.
이제 두 칸만 더 가면 엄마가 오겠구나.
음.
이런 걸 아이가 알 수 있는 거죠.
맞아요. 네.
<clears throat> 그리고 그 나이 때는요, 대-, 대상 영속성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음.
그건 뭐냐면 아이들이 처음에 이제 누워 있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눈을 맞추죠, 엄마랑.
음. 음.
근데 엄마가 없으면 어떻게 해요?
불안하죠.
울죠.
네.
네, 눈앞에서 안 보이면 그 존재가 사라졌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처음에.
어.
예?
네.
그러다가 조금 시간이 한번 지나보세요. 눈을 마주치지 않아도 옆에 있으면 아이가 고개를 돌려서 보죠.
네.
예, 그러면 안 울죠.
네.
예, 아, 내 눈엔 없지만 찾으면 있는구나라는 걸 아는 또 단계가 있어요.
음 음.
그리고 그 시기가 지나면은요, 잠깐 동안 엄마가 우유를 타러 가서 오는 걸 보는 거예요.
음.
아, 내 눈엔 잠깐 안 보이지만 기다리면 엄마가 오는구나라는 걸 확인하는 거예요.
음. 맞아요.
그때가 지나면 이제 완전히 대상 영속성, 그러니까 내 눈에 없어도 이 사람은 존재하는구나라는 개념을 아이들이 알게 되면 엄마가 집 밖을 나가도 엄마는 돌아오겠지 하는 걸 기다리는 거죠.
음. 네. 음. 네.
이게 아주 건강한 애착관계가 형성되는 단계예요.
어. 어 맞아요. 네.
네. 그게 아주, 어, 주, 그 뭐죠? 중요해요.
음.
이게 이제 이 세까지 태어나서 우리가 이 세까지 그런 게 좀 형성되는 단계라고 얘기하는데, 그래서 어릴 때는 엄마가 같이 있어주는 게 되게 중요하죠.
네. 네. 음 음.
근데 만약에 피치 못해서 내가 있어주지 못할 거라면은요, 언제 엄마가 오는지 그런 걸 아이한테 알려줄 필요가 있고, 더 어릴 때에는요, 있는 시간에라도, 그리고 주 보호자, 내가 만약에 아이를 낳자마자 나는 회사를 다녀야 된다 한다면 뭐 주 보호자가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음. 음. 네. 음. 음.
그 보호자와 아이가 그 관계를 맺어놓으면 괜찮아요.
네.
예, 막 제 너무 죄책감 가지면서 어, 나는 회사 다니는데 우린 그럼 어떻게 되는 거야?
음. 네.
이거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된다는 거죠.
음. 음.
그 주 양육자가 대신 신뢰할 수 있는 사람이어야 되겠죠. 아주 어릴 때는.
네. 네.
음. 그래서 언제나 우리는요, 그 기다려요. 아이들은 기다려요.
음. 네.
언제일까 기다려요. 그런데 우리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음.
친구랑 약속을 했어요.
네.
야, 우리 그 인사동에서 보자. 언제? 어, 오늘 낮에 보자.
음.
계속 기다릴 수 있어요?
아 그러네요.
우리 당장 오 분만 기다려도 이런 미친 가시나이가 어디 갔어?
<laughs> 맞아요.
이러면서 막 카톡 보내고 너 내가 이렇게 우습니? 무시하니?
어 맞아.
막 이렇게 막 화가 나요. 근데 아이들한테는 어떻게 하고 있어요?
그러네요. 음. 그렇게 맞아.
엄마 금방 올게.
그렇게 약속하네.
뭘 금방이지 여섯 시에 간다.
<laughs>
이러면서. <laughs>
그러게요.
지금이 오전 열한 시인데 아이한테 여-, 금방이 여섯 시는 아니잖아요.
아, 큰 실수했네.
그쵸?
네.
우리가 또 실수를 통해서 배우니까.
네. 아이도 한 인격체고, 네네.
그럼요.
그런데 늘 이렇게 그냥 대충 말하고.
음. 음. 음, 음, 음.
<laughs> 네.
그쵸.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우리가 좀 구체적으로 얘기해 주자.
네.
Yes 할 거라면, no 할 거라면 까닭과 이유를 분명하게 얘기해 주고 가르쳐 주자.
네.
그리고 아이가 그걸 받아들이지 못할 때에는 아이의 감정이 조금 누그러진 후에 아이의 마음을 읽어주자.
음.
네, 그게 되게 중요할 것
맞습니다. 이게 별거 아닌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 지금 재현쌤의 친구도 성인이실 텐데 아직까지도 지금 묻-, 맺힌 거 아니에요, 가슴에.
같아요. 예. 그럼요. 예.
<laughs> 네.
사실 이제 지인이니까 친구라고 이제 제가 통칭을 했지만 자세히 말하면 그분 나이가 오십이에요.
음, 음. 아.
오십 세인데 그 모나미 십이 색 사인펜이 너무 갖고 싶어서 그거를 자기 초등학교 시절 얘기를 하면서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laughs> 네. 야.
그러면서 아, 정말 부모들이 나중에라고 말하는 것처럼 모호한 게 없더라.
음. 네.
너무 속상했었던 기억들이 있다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요. 우리 엄마들이 나중에라는 말 대신에 아, 정말 구체적으로 아이와 약속하는 거, yes, no를 확실하게 말해주는 것, 이번 한 주간에 또 생각하면서 실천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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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번 해봅시다.
네.
나중에라는 말이 딱 나오려고 하면 아니, 입을 잠깐 다물고 음, 좋아.
<laughs>
엄마가 사주고 싶어. 너가 갖고 싶어 하니까. 그리고 그 사주는 시기는 지금은 아니고 한 달 뒤에 네 생일날 엄마가 사줄 거야. 그날을 축하할 때까지 너도 기다려줬으면 좋겠어.
음. 네.
음, 안 돼. 엄마는 이거 사줄 수가 없어.
음. 음.
왜냐하면 이 비슷한 장난감이 너한테도 있기 때문이고 엄마가 이걸 또 사주기에는 엄마가 계획하고 있는 그 금액하고도 맞지가 않아.
네.
그래서 지금은 엄마 사줄 생각이 없어.
음. 음.
너가 갖고 싶더라도 지금은 참았으면 좋겠어.
네.
이렇게 좀 단호하더라도 그렇게 얘기하고 애가 징징거리고 울고 뭐 난동을 부리더라도 초지일관.
아, 맞습니다. 음. 네. 음.
그리고 나서 집에 가셔서 우리 아이 마음이 치, 엄마 너무했어 하면서 마음이 조금 누그러졌을 때 안아주시면서 공감해 주세요.
음.
음, 그래, 너가 이게 있으면 너한테 뭐가 좋은지 엄마가 알아. 그렇지만 이게 아니더라도 네가 놀 수 있다는 거 알았으면 좋겠어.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너무 좋네요.
네, 어차피 나중에 말보다는 좀 더 시간은 걸리겠지만 아이하고는 좀 더 깊이 연결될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좋습니다. 재현쌤, 나중에 또 봬요.
네. <laughs> 일주일 뒤 정확히 이 시간에서 오전 열한 시에 뵙도록 할게요.
<laughs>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죠. 네.
<laughs> 네.
어, 일주일 후에 정확하게 이 자리에서 네, 오전 열한 시에 네, 알겠습니다.
네. 오전 열한 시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언제까지나 소녀일 줄만 알았는데 여전히 나는 아무것도 모르는데 네 앞에서 난 어른이 되어야 해. 난 엄마니까, 난 엄마니까. 좋은 것만 좋은 것만 주고 싶어. 난 내 엄마니까.
소녀에서 엄마가 된 당신을 응원합니다. 맘스라디오.